안녕하세요. 차수민입니다. 오늘 해볼 아니 안녕하세요. 차종복 TV의 수민입니다. 오늘 해볼 것은 이 딱지를 따는 겁니다. 무슨 딱지? <laughs> 이 딱지 보이시나요? 자, 딱지 9개입니다. 하나 만드는데 8개를 하는데 9개 하면 72개 필요해요. 그리고 그에 맞설 이 딱지들. 정민아, 테이프 딱지는 어디 갔니?
테이프 딱지? 갖고 올게.
일단은 박스 딱지들입니다. 박스. 박다. 이거는 그냥 플라스틱들. 플라스틱이 아니라 뭐라 해야 되지? 까먹었다. 자, 이런 것도 있고요. 광고 아니야. 쿠키는 광고 아니야. 박스. 광고 아니야. 어쨌든 박스 딱지도 보여줄 건데 일단은 이게 어떤 괴력인지 일단 보여드릴게요. 이걸로 한번 쳐보겠습니다. 진짜 세게 칠 거예요. 보이셨나요? 이게 안 따져요. 안 보세요. 이거 안 넘어가, 안 넘어가. 봐봐요. 이거 저 앉을 수도 있어요. 보세요. 봤나요? 앉을 수도 있는데, 자, 이제 테이프 딱지도 등장합니다. 자, 정민이가 테이프를 한 70번 감았거든요. 자, 이 딱지도 일단은 딱지들을 얘를 10번을 때릴 거예요. 근데 만약 봐봐, 10번을 때렸잖아요. 만약 안 된다 그럼 탈락으로 가겠습니다. 어우, 깜짝이야. 자, 먼저 그걸로 하실 건가요, 정민님? 자, 어떤 거 먼저 하실 건가요? 집어주세요. 아, 박스 딱지를 한 번, 두 번, 세 번, 아니 다섯 번을 하자. 네 번, 다섯. 안 됐죠? 탈락. 넌 탈락은 이쪽으로 가겠습니다. 하나, 둘, 안 되겠다.
저기요.
정민님, 반을 접어드리겠습니다.
저기요.
네.
이거 약간 들춰주시면 통과해요?
네.
약간 들춰주세요.
네, 들춰보세요. 안 들춰져요. 자, 이제 얘가 맞설 차례입니다. 얘가 이제 공격입니다. 이거 들어주세요. 형아 들어 찍어줘. 자, 얘죠. 자, 공격 모드도 됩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공격 모드입니다. 공격 모드. 자, 이렇게 손을 넣고 여기다가 <laughs> 한 방에 넘어갔어. <laughs> 보였어요? 야, 당신 차례예요. <laughs> 당신 차례예요. 뭐하냐, 제대로 나라. 꼼수 부리지 말아라. 이제 내 차례. 이거 뭐. 정민아, 형아 찍어줘. 아, 이거 뭐 그냥 아까 넘어갔잖아.
안 넘어갔어.
들어가. 아까 넘어갔잖아.
안 넘. 이게 앞면이야.
아니, 아까 이걸로 했는데.
이게 뒷면이고.
아, 그래? 한 방에 보내드릴게요. 어? 아, 이거 너무 잘못 썼다.
왜 해봐도 돼.
100번, 1000번을 해도 이게 응, 아니야. 자, 저 찍어주세요. 손이장. 자, 갑니다.
확 쌀쌀해졌어. 그렇구나.
짜잔, 넘어갔지.
젤리피쉬 다 벌금 다 아니야? 다?
아, 좋네.
전부 다 아니야? 전부 다?
역시 매니저.
자, 다음.
전부 다 아니야? 전부 다? 다 술 먹을 때 술 먹을 때 먹는 게 아니야?
들으세요.
어? 뭐 휴가가 있냐고 하지.
자, 먼저 때리세요.
다들 말씀이야?
자, 마지막으로 갑니다. 자, 마지막 공격.
야, 금토일 계속 뭐 캠핑 가거나 좋겠다.
네, 안 됐습니다.
오케이.
삼각형 모양으로 됐습니다.
아, 곰스 하고 있네.
아, 난 분명히 그때, 아, 난 그때 분명히
아, 이쪽 올라가서 해.
얘는 또
얘기했는데 왜 주말은 안 되냐고 내가 분명히.
빠바바.
아, 시간.
여기서 끝!